안녕하세요. 저희는 신인류의 날씨의 요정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팀입니다. 혹시 노래 아시나요? 저는 사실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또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실 공연 때 비가 내릴까 봐 조금 걱정을 했는데 또 날씨의 요정이 찾아와서 <laughs> 날씨를 이렇게 비도 안 오게 해줘서 아주 다행이고요. <laughs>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세션 소개부터 먼저 해볼게요. 여기 퍼커션에는 국어 23 오승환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키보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키보드는 음악 24 이승현이고요. <laughs> 그리고 기타는 윤리23 이은비. 처음 이제 무대 하시는 분입니다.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미술25 진하연입니다. 이분도 처음 이제 공연을 준비하게 되셨어요. 응원 많이 부탁드려요. 그리고 저는 실과23 박경연입니다. 준비가 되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나칠 수 없는 날이 있어요. 너무 졸린 만큼 보고 싶은 밤을 새줘요. 내 맘이 낯을 가려 맨살이 뜨거워졌던 그날 기억 모두 얘기를 해줘요. Oh, oh, 내 표정은 너에게 잃었어. 나는 나를 멈출 수 없고 너는 나를 멈출 수 있어. 만남 없는 사랑도 어쩜 우린 다 했을지 몰라. 우리 지금처럼 날씨 이야기해요. 햇살 같은 그대가 가끔 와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처럼 날씨 이야기해요. 비가 내려도 낯설지 않을 거예요. 내가 기다린 만큼 손을 잡아요. 기다린 만큼 보고 싶은 밤을 새줘요. 내 맘이 녹아내려 맨살이 뜨거워졌던 그대 기억 모두 가져갈래요. 내 표정은 너에게 잃었어. 나는 나를 멈출 수 없고 너는 나를 멈출 수 있어. 만남 없는 이별도 어쩜 우린 다 했을지 몰라. 우리 지금처럼 날씨 이야기해요. 햇살 같은 그대가 계속 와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처럼 날씨 이야기해요. 비가 오네요. 다정한 여기 무지개로 있잖아. 이토록 새로운 날들이 복잡한 내 시간대도 너랑 있으면 행복해. 지금도 이렇게 좋은데 어딜 가게 놔두겠어. 내 맘이 더 부러지면 내게 자주 찾아와줘요. 이 빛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